어. 아, 저는 철원에서 농사 짓고 있는 철원농부 이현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저는 디자이너였습니다. 예, 스포츠 용품이나 뭐 아웃도어 용품 같은 걸 디자인하는 일을 했었는데, 이곳 철원에 저희 조상님이 한 사백여 년 사시면서 남겨놓으신 땅들이 좀 많았는데, 그 땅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 돼서 어쩔 수 없이 멀쩡한 회사를 그만두고 들어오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음, 지금 철원하면 오대쌀, 다른 작물이야 뭐 텃밭 정도? <laughs> 아, 뭐 텃밭 내가 먹을 거.
다양하게 하고 계신가요?
예.
<laughs>
<laughs> 대략 한 이만 한 칠, 팔천 평 정도? 배운 것도 없어. 그냥 맨 땅에 헤딩했습니다. 어.
가르쳐준 사람 따로 없어요.
이제 뭐 귀농교육 받고 그러고 나서 그냥 바로 현장 투입 돼버렸고, 뭐 그럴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었고, 그리고 또 다행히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도움을 받기는 했는데, 뭐 그냥 제가 맨 땅에 헤딩한 거라고 봅니다. 도전과제? 어, 올해는 자연이랑 어떻게 싸워야 되나. 아, 이게 기후가 급변하다 보니까 이게 벼의 생장이나 그런 데 있어서 좀 영향이 큽니다. 음, 뭐 다른 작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매해 매해, 어, 새롭게 좀 다가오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아, 뭐 농업기술센터나 뭐 그런데 이제 새로운 뭐 농업 커리큘럼이 있으면 관심 있게 좀 보고 있는 중이고, 또 이제 나하고 맞는 그런 교육과정이면은 또 수강도 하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성과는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일단 내가 여기 들어온 거? 일단은 여기 와서 내가 생존했다는 거. 내가 십삼 년도 겨울에 들어왔으니까 벌써 십 년이 다 돼가네.
하시면서 좀 큰 실패나 어려움을 겪으신 적은 어, 어떤 게 있나요?
아, 실패 많았지. 이게 귀농인의 실패 사례하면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응. 극복이라기보다는 이건 지구력입니다. 어, 그냥 아구르깡으로 버텨야 되는 거고, 음. 뭐 예를 들자면은 이천 년도인가 이천일 년도인가 그때 수해가 한번 크게 났는데 뭐 난리도 아니었지.
음,
철원 이길리 그쪽은 아예 물에 다 잠겼었으니까요.
어,
음. 근데 우리 논도 지금 여기 있는 우리 큰 논이 다 뭐 거의 뭐 반파가 될 정도로 개울이 넘쳐서 뭐, 어? 난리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 해에 그렇게 난리가 나고 나니까는 한 일, 이 년 정도 병해도 심하고 곤욕, 고역을 좀 치렀어요. 음. 근데 지금은 뭐 다행히 좀 극복이 조금 된 상태고, 앞으로 또 몇 년은 좀 농사가 좀 잘 돼야 이제 어, 예전에 있었던 리스크들이 다 조금씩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뭐 계획은 많습니다. 꿈은 뭐, 음, 차고 넘치는데 내가 여력이 안 돼서 아직까지는 그 <laughs> 꿈들을 실행하는데 좀 벅찬 면이 많고, 뭐 단편적으로는 지금 우리 농장을 좀 더 이렇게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좀 서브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철원의 그런 전통문화, 역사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취합을 해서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문화관광 콘텐츠들을 좀 만드는 것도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농업을 추천하십니까?
야, 근데 이거 그 부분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 음, 청년들에게 농업을 추천할 수 있느냐? 네, 추천을 하고 싶은데, 근데 과연 요즘에 그런 친구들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 맨 땅의 헤딩은 굉장히 힘든 일이고, 아무런 내가 농지나 아니면은 기본적인 그런 생활 자금이나 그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귀농을 결심하고 뛰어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음, 철저한 계획이 필요하겠다. 농번기 때는 솔직히 뜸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워낙에 바쁘기 때문에. <laughs> 유튜브까지 찍으면서 할 수가 없어. 내가 편집이랑 뭐랑 그런 것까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 편집을 내가 다 해야 되잖아. 음, 뭐 연출까지 내가 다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는 뭐 내가 혼자서 뭐, 음? 다역이역을 해야 되는데, 뭐 솔직히 농번기 때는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안 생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안 돼서 업로드가 늦더라도 철원농부가 문 닫은 건 아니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순차적으로 근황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음, 감사합니다. 박수 주시죠.
아유, 고맙습니다.
박수.